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가 있다 그랬고, 다른 한 변 C와 A의 관계를 하나를 줬네요. 그리고 코사인 값을 구하라 그랬어. 일단 삼각형 우리가 잠깐 이해를 해보면 AB가 같은 이등변이라고 그랬죠. 이런 삼각형이라고 봅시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 서로 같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마주보는 쪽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리고 B 마주보는 얘가 B 지점이 되고 얘가 C 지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자, 이 상태에서 얘가 C인데 C가 2분의 루트 5A라고 문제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코사인 C 값을 구해달라 그랬어. 자, 일단 코사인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코사인 법칙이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하고, 그러면 얘도 이제 코사인에 대한 간단한 기본 공식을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자, 코사인 법칙은 자, 어떤 관계냐면 세 변과 한 각의 관계인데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게 C각이죠. 코사인 C. 그러면 그 각과 마주보는 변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C제곱은 남은 두 변 가지고 완전제곱 형태의 식이 여기서 도출되죠. 2AB 이렇게 되고 이 뒤에 뭐가 곱해진다? 코사인 여기가 C니까 C가 곱해진다. A제곱으로 시작하면 코사인 A고 B제곱으로 시작하면 코사인 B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코사인 C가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 공식에 그대로 적용해도 되는데 이항을 시켜서 이걸 요식을 정리를 해보면 결국 코사인 C라고 하는 친구는 여기가 2AB가 되고요. 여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제곱입니다. 그래서 요게 코사인 C 구하는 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는 뭐냐? 미지수가 많다는 거야. A, B, C. 그런데 다행스러운 건 C가 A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 A와 연관이 있어. 그리고 얘도 A와 연관이 있어. 그러면 B는 A와 연관이 있냐는 거야. 아, 같다고 그랬으니까 연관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면 얘가 세 변이 모두 A로 표현됐다는 것은 이 A, B, C, A, B가 모두 다 A로 바뀐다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얘네들은 약분이 될 거야. 그러니 숫자로 어떤 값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자, 적용해보면 자, 코사인 C를 우리가 구하고 있는데 자, 코사인 C라는 값은 2 곱하기 A 곱하기 B인데 그 B가 누구다? A라 그랬죠?
그 다음에 a제곱은 그냥 두고요. 자, b하고 a와 같으니까 얘도 a제곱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c제곱은 얘를 제곱하니까 2를 제곱해서 4, 루트 5를 제곱해서 5, 그리고 뒤에 a제곱 이렇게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4분의 5니까 결국은 분자가 어떻게 정리가 되죠? 4분의 3a제곱이 됩니다. 얘가 2a제곱이니까 4분의 8에서 4분의 5를 뺀 4분의 3. 자, 그리고 분모는 2a제곱이 돼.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a제곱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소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양 분모 분자에 4를 곱해주면 어떻게 돼? 4, 2, 8분의 4 날라가서 3만 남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는 코사인 C는 8분의 3이 되는 겁니다.